빠른 목차 니은 환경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사용을 위한 환경 설정을 안내하겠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일 등하원 부모 알림 설정입니다. 걸음마 아이오감 업무 화면에서 좌측의 설정 메뉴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메인 화면의 업무 상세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부모 알림 설정 바에 오른쪽 펼치기 V 버튼을 누르시면 등하원 알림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동 전송을 원하지 않으시면 체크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최초 사용 시에는 자동 전송이 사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이 에이 교직원 앱 설치 및 로그인 방법입니다. 아이오감은 교직원 피씨 화면과 별도로 교직원 전용 앱인 보육인을 제공합니다. 원장님과 교직원은 스마트폰에 보육인 앱을 깔아 아이오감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보육인 앱을 검색하여 설치하시고 앱을 실행해 주세요. 앱을 실행 후 피씨에서 아이오감에 가입한 계정, 아이디 비밀번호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후 자동 로그인으로 체크해 두시면 이용이 편리합니다. 교직원 전용인 보육인에서 아이오감의 등하원 업무 처리가 모두 가능합니다. 보육인 앱에서는 회원 가입을 하실 수는 없으니 미리 피씨 아이오감에서 회원 가입 후 보육인 앱을 이용해 주세요. 빠른 목차 니은 삼 부모 초대입니다. 부모가 아이오감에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부모 초대를 해야 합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부모를 초대하면 부모 핸드폰으로 부모 전용 앱인 보육맘 설치를 위한 링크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부모 초대는 아이오감 홈페이지 좌측 탭에서 반, 원아를 클릭하고 원아 현황 탭을 클릭합니다. 반명은 전체로 선택하시고 검색을 눌러보세요. 부모 초대는 각 원아 정보 맨 우측 초대 버튼을 클릭하여 학부모를 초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최초에 일괄 초대를 활용하시면 더욱 편리합니다. 빠른 목차 니은 삼 에이 부모 앱 설치 및 로그인 방법입니다. 부모 전용 앱 보육맘은 자녀의 등하원 알림 메시지와 스마트 알림장을 사용하는 앱입니다. 부모 전용 앱인 보육맘을 설치하는 과정을 안내하겠습니다. 부모 전용 앱 보육맘은 부모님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보육맘을 검색, 설치하여 실행시킨 후 회원가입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사 교직원 메뉴 권한 부여입니다. 어린이집 특성에 맞게 교사의 출결 업무를 분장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감 왼쪽 탭에서 교직원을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펼쳐지는 화면에서 업무 권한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설정이 펼쳐지면 각 메뉴와 탭에 접근하는 권한을 교직원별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체크 버튼을 누르면 권한 부여를 설정 해지할 수 있는 박스가 보입니다. 업무 분장을 할 교직원의 이름을 클릭하여 업무 분장을 할 수 있고 다시 한번 클릭하면 권한이 해지됩니다. 단, 보육통합 시스템으로의 출결 전송은 중요한 업무로 판단되어 기본 설정이 원장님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오 교직원 아이디 연결입니다. 어린이집 교사가 출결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아이디를 연결합니다. 먼저 출결 업무를 담당하는 교사들에게 아이오감에 회원 가입할 것을 안내해 주시고 가입한 아이디는 원장님에게 알려달라고 해야 합니다. 교사들이 아이오감에 회원 가입을 모두 완료하시면 원장님이 아이오감 홈페이지 교직원 현황에서 가장 우측에 있는 아이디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 연결은 교사 한 명씩 진행합니다. 아이디 연결을 클릭하시면 교직원 아이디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초대할 교직원 아이디를 입력하신 후 검색을 누르시고 맞는 아이디와 연결하시면 완료됩니다. 아이디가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교사들의 업무 접속이 가능해집니다. 이후 교사 중 면직이 발생하면 연결 끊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면직된 교사는 업무 접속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전자출결 시스템 걸음마 아이오감에 대한 매뉴얼 설명을 마치고자 합니다. 본 매뉴얼에서 다루지 않은 설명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매뉴얼을 다운받으셔서 업무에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걸음마 아이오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